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여기는 강남 어, 삼성동 최고급 어, 현대주택단지 맞습니다. 어, 천천히 한번 다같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배우 송혜교씨 NC소프트 김특진씨 정치재계 인사들이 여기 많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세대는 총 28세대 개별단독주택이고요 연지현 씨는 이걸 팔아서 28억 정도 시세 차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위성사진 보시겠습니다. 현 위치는 여기 있고요. 현적은 이렇게 길쭉하게 즉사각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영동 더기호 해서 뚝섬 한강공원 쪽으로 나가시면 광으로갈수 있습니다. 위쪽으로 첨단 근린공원, 아래쪽으로 봉은공원, 봉은사 있고요. 오른쪽으로 삼성 까치공원이 있습니다. 아, 주변 들로1 0 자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길이 다 뚫려 있습니다. 위쪽으로 경기고 있고요. 아, 그 위쪽으로 코엑스 아쿠아르이 있습니다. 향은 남서향 되겠습니다. 아, 마을 앞쪽으로 이렇게 잔반 쓰레기통이 있네요. 아, 잔반은 여기서 칠하는가? 어, 아, 봅니다. 여기 지형은 평지는 아니고 약간 위아래로 경사도가 있습니다. 생활정보 보시겠습니다. 아, 편의점이 1분, 경기고등학교 뒤쪽에 더보로 3분, 한남아시에 13분, 강남 구청역 지로선이 더보로 18분 음, 거리였습니다. 어, 다지마다 이렇게 좁은 도로로 어, 구획을 나눠놨네요. 예, 도로는 좁은 편이고 어, 주차는 겨우 한대할수 있을 정도로 어, 좋습니다. 매매 정보 보시겠습니다. 대지가 174평, 건축이 44평, 지하 1층, 지상 2층. 어, 매매가는 총 175억 정도 어, 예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기는 강남 쪽이라 서울에서 아마 땅값이 제일 비싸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 건물은 이 단지 경비초사라고 합니다. 여기서 관리를 다 해준다고 합니다. 추석 어, 어, 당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거리에는 별로 없습니다. 어, 담배로 넘무로 주공수를 많이 심어놨습니다. 아, 곳곳에 CCTV도 어, 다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마을 입구에 현대 주택 단지라는이 방패가 이렇게 있네요. 아, 지하 벙커는 거기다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 두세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치아봉크 없는 집은 이렇게 큰 길가에 도로 폭이 넓어서 충분히 여기는 주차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을은 옛날 집이 많이 있네요. 연식이 오래돼서 이렇게 집을 허물고 새로 지은 집이 곳곳에 있습니다. 아, 여기 집이 고급스럽게 잘 지어졌네요. 가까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쪽 라인은 모두 똑같이 생겼네요. 집이. 거의 100%다 똑같이 이렇게 쭉 일렬로 다 지어놨습니다. 여기서부터 신축이 좀 있네요. 옛날 하고 구축하고 신축하고 비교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옛날 집은 벽돌이 많은데 지금은 외관도 색깔도 다르고 지붕 색깔도 징크로 많이 보여지네요. 여기는 이제 끝지점 다 왔습니다. 예, 아래쪽으로 나가시면 큰 도로가 아, 나옵니다. 이쪽으로 명문 경기고 정문이 어, 보이는데요. 어, 경기고는 강남 8학군이고요. 어, 서울에서 어, 가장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고등학교라고 그 합니다. 어, 삼성동 현대주택단지 영상 어떠셨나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